스승의 날을 맞아서 마음껏 여러분에게 감사하다고 그렇게 표현도 하고 싶고 또 선물도 많이 드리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할 수가 없어서 정말 아쉽습니다. 이거 진짜 그냥 괜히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그래요. 여러분들의 그 수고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사실 코로나 때문에 어려울 때 이런 상황 속에서 그래도 이 모든 것을 지키고 그리고 또 아이들의 영혼을 잘 인도하는 것은 선생님들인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그 수고, 저도 알지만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니까 하나님의 그 주시는 칭찬으로 그 마음으로 힘을 얻고 위로받고 또 더 열심히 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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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부족한 저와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생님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전 초등 1부에 적응하기도 어려웠을 거고 또 마음껏 즐겁게 사역하지 못했을 겁니다. 이 선물은 정말 별거 아닌데 선생님들을 생각하면서 저와 아내가 하나씩 하나씩 만들었습니다. 이것을 통해서 선생님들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위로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들 정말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사랑합니다.